박성민목사의 매일 큐티 묵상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로 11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선지자들이 그들을 부를수록 그들은 점점 멀리하고 바알들에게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칼이 그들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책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누구나 어렸을 때는 다 사랑스럽죠. 머리가 커가면서 늘 문제가 됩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애굽에 있을 때, 그때는 비록 노예 생활로 찌든 몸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스럽게 보셨고 아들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하여 그들을 가까이 부르면 부를수록 점점 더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미리미리 경고했던 바알에게로 가서 제사하며 아로새긴 우상 앞에서 생명도 없고 명철도 없는 그저 사람이 새겨놓은 허무한 우상 앞에서 분향하였습니다. 에브라임이 그렇게 바알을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갓난아기를 키우는 것과 같은 심정으로 이스라엘에게 걸음마도 가르치고 넘어질라 치면 다시 팔로 안아 보호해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잘못된 것을 고치고 잘 기르시기 위하여 그렇게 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마치 농사꾼이 자기의 소를 정성스럽게 돌보듯 이스라엘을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끄셨습니다. 모세와 같은 사람을 통하여 사랑으로 그들을 광야에서 이끄셨고 소가 멍에를 맨 채 먹을 수 없기에 애굽의 멍에, 나그네의 멍에를 벗겨주셔서 그들 앞에 친히 먹을 것을 갖다 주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풍족한 땅, 먹을 것이 넘쳐나는 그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죠. 이 일을 하신 분이 바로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배신으로 응답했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혀 몰라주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싫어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애굽으로 돌려보내실 수는 없었습니다. 애굽은 그들이 그곳으로부터 나온 곳이고 하나님이 능력으로 이끄신 곳인데 그곳으로 다시 돌려보내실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앗수르 왕의 백성이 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칼이 이스라엘의 성읍들을 치며 빗장을 깨뜨려 없이 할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화를 자초한 것입니다. 잘못된 계책을 썼기 때문이죠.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앗수르에게 바치던 조공을 애굽으로 돌렸죠. 애굽이 그들을 보호해 줄 줄 알았던 것입니다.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죠. 끝끝내 멸망하기까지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물러갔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선지자들을 통해 돌아오라고, 더 높으신 분에게로 돌아오라고, 이 세상의 통치자, 그들의 보호자에게로 돌아오라고 그렇게 외쳤지만 귀를 기울이는 자는 하나도 없고 일어나 하나님께로 향하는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섭섭한 마음이 너무나도 잘 묻어있는 말씀이죠. 그런데 이 정도 되었으면 그 백성을 버리실 만도 한데 하나님은 전혀 그러실 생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심정을 고백하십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예, 하나님은 에브라임의 불성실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버리실 생각이 전혀 없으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전혀 그럴 수 없다. 나의 불타는 사랑이 그것을 불가능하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아드마와 스보임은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함께 멸망했던 다섯 성읍 중에 있는 성읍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로 멸망했지만 이스라엘은 그들과 달랐죠. 아무리 죄가 많아도 그렇게 멸망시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 마음에서 불붙듯 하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에브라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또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불붙는 사랑, 창자가 들끓는 사랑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으로라면 하나님의 그 사랑하는 마음에 이스라엘이 그토록 깊은 상처를 주었는데 진노를 막 터뜨리셔야 맞는 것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랑으로 진노를 억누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앗수르로 넘겨주실 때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고치시기 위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고치시기 위한 것이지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후에 벌어질 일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예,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사랑이 아닙니다. 일시적인 사랑이 아니고 변하는 사랑이 아니며 이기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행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영원한 그런 사랑입니다. 그들이 앗수르에게 끌려가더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돌이켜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결국은 돌아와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게 될 것입니다. 10절입니다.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는 여호와를 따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서쪽에서부터 떨며 오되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때가 이르러 하나님께서 사자처럼 큰 소리로 이 세상의 역사와 세상의 왕들과 그들의 마음에 큰 울림으로 말씀하실 때 그때 그들의 구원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들이 끌려간 곳이 어디든 서쪽이든 지중해 마을이든 애굽이든 앗수르든 그곳에서 새처럼 비둘기처럼 다시 날아와 하나님이 주신 그들의 땅에 다시 돌아와 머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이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은 돌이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그들이 바알의 악한 우상 숭배의 물을 빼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돌아가기 위한 하나님의 최후의 수단입니다. 지금까지 달래고 어르고 선지자들을 통해 혼도 내고 징계도 하셨지만 듣지 않기에 하나님이 선택하신 마지막 방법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은 아닙니다. 심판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고 그 신실하신 약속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는 수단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이 심판의 고통을 겪은 후에 그들은 그곳으로부터 떨며 올 것입니다. 왜 떨까요? 무서운 주에 대한 깨달음으로 떨고 오는 것이겠죠. 그러나 그보다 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에 감격한 떨림일 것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선포하는 것으로 시작했지만 결국 하나님의 마음속 깊은 사랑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입니다. 고멜이라는 신전 창기와 결혼하라는 것도, 그녀를 통해 아이를 낳으라는 것도, 호세아를 떠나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간 고멜을 속량하여 다시 데려오라고 하신 것도 바로 이 사랑을, 하나님의 이 불붙는 사랑, 창자가 들끓는 사랑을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호세아는 자신의 결혼을 통하여 이 사실을 깊이 깨달았고 이 사랑을 백성들이 깊이 더 깨닫게 하고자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은 단지 에브라임만을 위한 마음일까요? 우리를 향한 마음은 아닐까요? 당연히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겠죠. 우리는 늘 하나님을 배반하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어떻게든 바로 잡으시면서 끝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향한 불붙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창자가 들끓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는 흔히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의 수준으로 내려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라면 이렇게 할 텐데 라는 생각을 하며 하나님도 그렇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이라는 깨달음을 얻습니다. 이 세상에는 없는 사랑, 영원하고 거룩하신 그 사랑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에 기대어 언제라도 일어나 사랑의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